어이구 재밌어. 어이구 재밌어. 어이구 재밌어. 어이구 재밌어. 나도 그냥 간다 간다. 루키 가져러 간다. 어디가? 이리와 이리. 루키 하나 공 여기 있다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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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.
한쪽에서 불러야지. 둘이 양쪽에서 부르면 어떻게 한대? 둘이 같이 방향을 같이 가. 같이 뛰어. 그래 그래 가지. 루키야 저리 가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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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키. 이상한 내려서 맞지 말고. 헤이, 그만. 헤이. 가 얼른.
이렇게.
가봐, 뛰어봐. 안돼. 얼른 가. 뭔 냄새 맡으려고 그랬어. 뛰어, 뛰어.
이렇게.
우와, 맞췄어. 루키 맞췄어, 맞춰.
아닌데.
루키 맞았어 거의.
이렇게.
하나, 루키. 뛰어, 이리 와, 루키. 봐봐, 이리 와봐. 루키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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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루키 하나, 하나. 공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잘못해서 들어간다.
이렇게 술래잡기 하자.
저리 가. 저 술래잡기를. 어디 갔어? 뛰어. 니 뒤에 있어. 우메 좋아.
이렇게 기분 짱 최고야.
좋아.
이렇게 엄청 좋은 것 같아 기분.
어.
이렇게.
오랜만에 나온 게 그렇지 또.
이렇게.
뛰어, 뛰어. 루키, 뛰어. 냄새 맡을 때 가만히 놔둬.
나 좀 앉아있어.
그래라.